출연한 게 좀 힘들어진 느낌이 좀 있고, 네. 그리고 조금 이 지난주차 방송에서 이제 현숙님이 앞 뭐 데이트 시작할 때랑 올 때랑 두 번 다 뒤에 타셨다. 근데 사실 현숙님께서 이제 그 식당에서 카페까지 이동할 때는 앞자리 타셨어요, 실제로. 그리고 거리도 좀 길었고 사실은. 근데 저희가 좀 재미없게 얘기를 나눠서 그런지 그게 이제 통째로 이렇게 편집이 되고 너무 막 현숙님을 너무 찬밥 대우한 느낌처럼 이렇게 이제 말 그 보이기도 했고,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네 오해가 있, 있는 것 같이 보이고. 차를 어떻게 써야 되나 그거, 그거 고민하고 있어. 그래서 막 이런 생각 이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. 좀 나가볼까?
가요, 가요.
제가 제가 뒤에 탈게요. 어,
아, 뭐, 좋아요, 좋아요.
또 차를 어떻게 타오는데, 어?
어, 내가 뒤에, 내가 뒤에. 내가 뒤에 탔다고.
그럼 이번에 바꾸시고 이따 또 거기 카페에서 집에 갈 때 또 한 번 더 바꿔.
음, 가, 집에 갈 때 마저 바꿔가면 되죠.
아,
아, 쟤 차를 바꿔야겠어. 차를 바꿔야 되나 봐.
내가 처음 이렇게 뒤에 타봐가지고 약간 삐그덕거릴 수 있어. 타는 거 어려워요?
어, 어, 타는 거 좀 어려워요.
아, 진-
할 수 있어요? 어. 좋아.
아, 뭐야.
괜찮아? 괜찮아?
네네네.
뒤로 이거 넘겨도 돼?
할 수 있어. 네네.
이 정도? 괜찮아? 도? 괜찮아? 타시죠?
감사합니다.
아, 네. 벨트 드릴게요. 어,
아, 이게 고기가. 아, 맨날 옆에 편하게 타다가, 아, 정말. <laughs> 진짜. 아, 뭐야, 이건 뒤에 또 이거 뭐야.
어, 그거 있어요.
나 안 키면 안 되겠네. 안 키면.
영숙님은 이 대일 데이트가 처음이라 그랬죠?
네네.
어.
왜요?
아니, 이게 현숙님이랑 이 대일 데이트를 좀 해봐서 제가 궁금한 게, 어, 근데 다른 분들이랑 이 대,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랑 이 대일로 나가면은 어떤가 싶어가지고.
응. 네.
근데 그걸 가리면 저 카메라가 이상하게 나올 걸 아마?
아.
선글라스를 줄까? 어, 그래서 그게 어떤 느낌일까?
음.
그러니까 뭐 그냥 이런 분위기인지 아니면은 뭔가 뭐 다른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.
아, 음. 다른 분들이랑 가면?
네.
근데 저 다른 분들이랑 어? 그 첫날에 영호님 차를 타고 그 피리 부는 사나이와 셋, 셋이서 왔을 때
아, 어. 음.
음.
그때 비슷했어요, 그냥.
아, 그때는 뭐 초기, 초반, 초기고 막 이러니까 또 그냥 사실 그냥 막 장난치듯이 아이스 브레이킹 하면서 뭐 이렇게 왔을 수도
응, 맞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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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
있으니까.
맞아.
근데, 음.
그랬었고.
근데 이게 사실 전 그냥 어? 뭐 지금도 내려와서 생각한 게 어 그냥 이렇게 막 우리끼리 신나게 얘기만 하다 가면 돼.
음.
어, 들어가지고 어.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.
어, 맞는 것 같아요. 맞죠, 맞죠. 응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
어, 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니 그래도 재밌게 먹어주셔서 다행이에요.
재밌었어.
음.
이게 약간 사실 막 맛, 맛있고 막 밥 먹고 막 이런 것보다 그런 것들이 더 걱정이 되긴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것들이.
어.
근데 사실 그냥 일 대일 데이트 할 때를 생각해보면 그냥, 그냥 재밌게 얘기하고 놀고 오거든요.
네. 어, 그쵸. 근데 그게 약간 이 감, 감정이 약간 뭐 이렇게 좀 꿈틀꿈틀하는 게 확실히 좀 다르지 않을까 싶기는 해.
음, 아, 맞아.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어쨌든 그래도 일 대일 모르겠어요. 이제 뭐 일 대일 데이트 해보기는 글렀으니까 이번 회사 어, 회차에.
근데 영수님이 좀 아쉽긴 하겠다, 그게.
영숙님은 왜 이렇게 조용해요?
네?
왜 이렇게 조용해?
음, 무슨 말인지 못 들어가지고 문맥 파악하고 있었어.
<laughs>
뒤에 잘 안 들려. 이거 어떻게 대화했어요? <laughs> 어, 뒤에 잘 안 들려.
아, 이거? 아, 근데
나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서 기분이 나쁜 게 아니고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
<laughs>
가만히. 진짜. 어.
아, 근데 저는 사실 그 영수하라고 했을 때 조금 아, 막 약간 좀, 좀 그랬거든.
왜요?
저 왠지 그냥 애 친구들한테는 왠지 영수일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긴 했었는데 그래도 영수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, 저는.
음,
그게 영수라 그러면은 어쨌든 막 다들 똑같이 그렇게 뭐 나이 많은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래서 아 진짜 이거 진짜 나 그렇게 됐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.
사실 둘째 날까지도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
음.
저 그러니까 자기소개하고 내려왔는데 갑자기 막 영호님이 계속 막 내려오는데 이렇게 지나가는데 계속 그러면서 야 꼬맹아 꼬맹아 막 약간 자꾸 막 이러는 거예요 약간. 그래서 뭐지?
저도 차에 있는데 저거.
나한테 꼬다.
아, 네.
아, 잘했다.
감사합니다. 어, 첫 테이프.
다음 내 차례다.
생각보다 나이가 안 많아.
그래, 꼬맹이네.
영,
그래, 꼬맹이네.
영.
설마 형인가 이랬는데 이제 가서 보니까 뭐 나이가 똑같다 그러고 어.
동갑이고.
그리고 또 하다 보니까 또 뭐 영철님도 그렇다 그러고 막 이래.
음.
음.
눈이 부셔서
아, 그냥 얼굴 포기했어요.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있어요.
꺼요 그러면은.
이거 이거 안 꺼져. 가, 가래 가래. 이건 안 꺼져요.
아 그래.
어, 옆에 건 이미 끈 지 오랜지. <laughs> 얘는 안 끄고 뭐 안 꺼져가지고.
주말에도 막 여기저기 다녀요? 그냥?
주말에요?
음.
주말에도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긴 해요. 그러니까 그냥 막 목적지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건 또 싫어가지고.
어디 정해놓고.
네, 그래서 잘 그런 겨, 거의 뭐 목적지 없으면 사실 그냥 가지는 않고.
음.
그래서 이런 게 좋았어요. 영덕 내려오고 이럴 때는 어쨌든 내가 영덕까지 가야 된다는 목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오는 그 길이 그냥 편하고 좋은 거죠.
음. 음. 저도 기차 타고 왔는데 좋았어요.
음, 음.
그 창 밖에 보면서.
아, 기, 다들 기차 타고 많이 오셔가지고.
영숙님도 그러면 기차 타고 온 거예요?
아, 아 아니요. 전 친구가 데려다 줬어요. 네.
아, 친구가 데려다
아,
아, 네네네네.
줬어요? 친구가 데려다
아,
아, 네네네네.
줬어요?
영숙님은 그 같이 오셔가지고 막 어디 가서 뭐 드셨다 막 이러지 않았어?
어, 네네.
아,
나는 진짜 안 들어가던데 또 하얀색 블라우스였잖아요.
아, 그니까
어, 맞아, 맞아.
어, 근데 또 오리불고기가 이렇게 또 볶음밥까지 먹더라고요. 그래서 탁탁탁탁 뛰는데 이제 <laughs> 저기 서 있으라 그래가지고 저기 서 있고 그들은 밥 먹고.
아, 조심해야지.
어, 되리면 안 된다고 서 있으라고 저기.
그거 꼭 튄다고.
네, 거기 갔던 데가 밥집 콩이었어. 물 너무 많이 마셨나 봐.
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 보다고?
네, 물 너무 많이.
화장실?
아, 네. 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.
근데 그, 거기가 아니 문제가 막 현숙님부터 다 내려야지 내릴 수 있어.
또 혼날려나? 아, 아.
맞아, 맞아.
영수. <laughs> 그냥 벤츠 탈 걸 그랬나? <laughs>
<laughs> 막 이렇게 태울 일이 많으면은 사실 이 차를 뭐 안 탈 텐데 사실 뭐 맨날 나 혼자 타고 막 이러니까.
어, 여기인가 본데? 저 불 이렇게 돼 있는데.
아,
아, 커피 구육 저기다.
응, 응, 저기다, 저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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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기.
가시죠. 잠깐 제가 어차피 영숙님 내리기 힘들 것 같아서.
응, 응, 응.
아, 네. 여기를 잡고 발 먼저 내밀고서 발 먼저 내밀어요. 어, 됐어.
이제 이제 익숙해질 슬 익숙해질 때 이제 집에 가겠지?
아, 바다.
이 왼쪽이 바로 바다인가 봐요.
네, 원래 이쪽 바다인 것 같은데 보이진 않네. 네. 천천, 천천히 가시죠, 천천히. 가실까요?
응.
그러면은 근데 영숙님은 상철님하고밖에 안 나가본 거예요?
네. 응, 응.
음, 그치.
들어가시죠. 네.
엄청 예쁘게.